즉 성비위 사건은요, 단순한 미투가 아니라 조국 사단의 전방위적 타격이다라는 거죠. 폭로 사건의 유통 경로, 즉 스피커가 돼준 건 친명 유튜버 이동형입니다. 평소에는요, 조국과 문재인에 대한 비판을 삼가했던 인물이 갑자기 전면전에 나섰다라는 겁니다. 강미정 대변인 인터뷰를 진행하는 채널은 김용민 티비. 그러니까 명확한 전선이 형성됐다라고 볼 수 있죠. 친명 대 친조국. 조국의 리더십을 전면 부정하고요. 조국에게 문재인의 향기가라는 멘트를 냈습니다. 그러니까 확실하게 노선을 정리했다라고 볼 수 있죠. 이합집산 합종연횡 스펙타클합니다. 이재명 진영은요, 문재인, 조국, 김어준, 다시 정청래까지 이 지지 기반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칼을 뽑았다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. 실제로 최강욱의 불쾌한 성적 발언이 담긴 녹취까지 공개됐습니다. 이 사건은 체계적 숙청으로 진화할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.